철원군청과 경찰서 등 공공기관과 은행과 병원이 위치한 신철원 도심. 점심시간이지만 거리에 사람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무서운 확산세로 접어드는 코로나십구 탓에 군청 직원들을 포함해 공공기관 직원들이 외부에서 점심 식사를 중단했기 때문입니다. 거리에 사람이 없다 보니 인근 상점들 역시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무서운 확산세가 시작된 지난 십이일을 기점으로 손님이 줄더니 최근에는 하루에 손님 한두 명 받는 날이 허다합니다.
원래는 이제 열세 시간 정도, 아홉 시부터 열 시 뭐 손님들이 더 계시면 이제 더 하는 추세였는데 요즘에는 이제 밖에 보면은 이제 다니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음. 한 어제 같은 경우에 여섯 시 정도에 닫았거든요. 음. 지금 이제 오픈 이래로 처음으로 그렇게 닫아봤어요. 뭐 인건비도 안 나오는 상황이라서 그냥 이게 힘들죠.
철원 지역은 지난 십이일 세 명을 시작으로 하루 최대 열네 명이 확진을 받으면서 팔 일 만에 쉰네 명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됐습니다. 도내 확진자 중 절반 이상을 차지한 원주 다음으로 많습니다. 인구가 일곱 배나 많은 춘천과 다섯 배나 많은 강릉보다 확진자 수가 많은 데다 확산 속도 역시 매우 빠릅니다. 최근 철원 지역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폭증하면서 이렇게 선별진료소에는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별진료소가 이곳 한 곳뿐이어서 검사를 받기까지에는 최소 한 시간 가까이가 소요됩니다. 지금까지 철원 지역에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은 주민만 약 육천오백 명, 전체 주민의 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지난 십팔 일 철원의 한 초등학교에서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함에 따라 해당 학교 교직원과 학생, 학생들의 가족까지 검사를 받으면서 검사 대상자가 폭증했습니다.
통보를 받는 분들은 따로 있고 이거는 이, 삼, 사 학년 학부모 학생들 저희가 어제 기준으로 해서 한 오천 명 정도, 네, 사만 오천에 오천 명이니까 오천 명 정도 검사를 했어요.
음. 네. 음, 오천 명 정도? 자가격리가 해제된 이현종 철원군수는 출근과 동시에 대외활동 자제와 방역에 적극 동참을 당부하는 대군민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철원 지역은 십구 일부터 지역 유행 단계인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 점 오 단계로 격상됐습니다. 지역 내 식당과 노래방 등 중점 관리시설 칠백팔십여 곳과 결혼식장과 피씨방 등 일반 관리시설 삼십여 곳 등 모두 천삼백사십여 곳이 해당됩니다. 해당 시설은 기존 일 단계보다 영업시간과 인원, 음식물 섭취 등에 대해 보다 강력한 제한 조치가 적용됩니다. 무서운 기세로 퍼져나가는 코로나십구로 철원 도심은 그야말로 멈춘 모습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진철입니다.